가장 중요한 것이 또 음역대인데 사실 그 저희가 1집부터 쭉 들어보다 보면 1집은 미성 느낌으로 시작하셔서 이제 6집에는 완전 이제 그 터프하게
탁성이.
그죠?
예, 탁성으로 마무리가 되셨는데
1집에 들어있던 무슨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든지 그런 곡들은 정말 미성과 탁성이 같이 들어있는 희한한 목소리거든요.
와, 진짜 후반부랑은 완전 톤이 다르시.
그러니까 같은 사람인가 싶네요.
근데 그 그루브감은 있네요, 똑같이.
예.
가성도 하시네. 그죠?
와.
와.
오, 매력적이에요.
와.
오, 매력적이에요. 오, 매력적이야. 아, 이 남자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야, 좋다.
예.
네네.
저기 섹시한
예,
섹시하네요.
노래니까.
섹시합니다.
아,
예. 이 또 가성 잘 쓰면 정말 섹시하거든요.
저 표현이.
예.
사랑했어요. 이 비를 맞으며 연기처럼 한테는 가라지
그럼 이어서. 예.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하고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1집과 6집 목소리는 진짜 극과 극이신데 선배님들은 어떤 목소리를 더 예, 좋아하십니까?
완전히 다르네요. 아무래도 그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그 목소리는 내 사랑 내 곁에 담겨 있지 않을까.
이지 않을까.
그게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